안녕하세요. 수채화 작가 김수산나입니다. 첫 색은 Permanent Yellow Light에 Permanent Yellow Orange를 섞어 시작합니다. 켄트지는 종이 요철이 적어 색을 오래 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좀 더 빠르게 채색해야 붓 얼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팔레트에 남아있는 첫 색에 오페라를 섞어 조금 더 붉은 계열색을 올립니다. 이때도 역시 앞에 칠한 색이 덜 말랐을 때 칠해야 색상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Peacock Blue에 오페라를 약간 섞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하늘색을 칠하는데요. 이때 평붓의 모서리를 이용해서 붓을 떠내듯이 천천히 떼면 물방울이 작게 남게 됩니다. 남아있는 하늘색에 오페라를 더 많이 넣어 갈색에 가까운 색을 만들어 채색합니다. 어두운 부분 표현이므로 붓자국이 남거나 서로 겹쳐서 무거운 느낌이 강조되도록 해도 괜찮습니다. 안 그래도 밝은 레몬 옐로우에 흰색 포스터 물감을 섞어 만든 밝은 노랑으로 저 멀리 지는 해에서 보내는 약간의 역광을 표현합니다. 흰 물감을 섞은 색으로 넓은 면적을 칠하면 탁한 느낌이 커지므로 색을 섞을 때도 종이에 칠할 때에도 최대한 아끼고 아껴서 얄미울 정도로만 써야 좋습니다. 로즈마더에 바이올렛을 섞어 만든 거의 검정에 가까운 색으로 그림 양측의 자연을 채색합니다.
앞에서 만들어 칠했던 짙은 색에 오페라나 브라운 레드 같은 따뜻한 색들을 넣어 조금씩 색상이 달라지도록 변화를 줍니다. 여기에서는 물을 적게 섞어 칠해야 약간은 끈적한 느낌이 들면서 눅진한 대지의 무게감도 함께 표현됩니다. 만일 물을 많이 섞어 칠하게 된다면 투명한 느낌이 되면서 석양을 등진 짙은 색과는 점점 거리가 멀게 되지요. 로즈마더에 바이올렛을 섞어 칠했던 어두운 색에 인디고를 더해서 더욱 검정에 가까운 색을 만들어 묘사를 시작합니다. 정확하게 자로 잰 듯한 원근법을 따르고 소실점을 찾으려 애쓰지 않아도 풍경 사진이 전해주는 사실에 충실히 따르면 됩니다. 보름 전 킴스아트에 올린 체코 구시가 광장 그림과 같이 이번 그림도 220g 켄트지에 그렸습니다. 그림 크기가 아주 앙증맞은 작은 사이즈 덕분에 짧은 시간에 호다닥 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그림의 조연이랄 수 있는 달리는 자동차들도 크기가 작으므로 대략적인 명암 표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동차는 조연이니만큼 주제를 해치는 과도한 묘사가 되지 않도록 오히려 주의를 해야 하지요. 세필 신공의 시간입니다. 나뭇가지는 질감 표현이 되도록 적당히 울컥거리면서도 힘있는 붓질로 마디를 그려줍니다. 전선을 그릴 때는 호흡을 가다듬고 한 번에 긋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렇게 세필로 단숨에 긋기 어렵다면 수성 색연필로 해도 괜찮습니다.
이 그림은 학생들 노을 그리기를 위한 연습용 소재였기에 구도에 따른 그림 무게의 균형 같은 중요한 부분을 무시하고 작고 쉽게 노을만 크게 부각되게 그린 작전용 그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게 되는 경우라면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저는 예의를 갖추기 위해 그림 구도의 균형을 맞추어 조금 더 손보기로 했습니다. 사이즈를 늘려 그림 크기를 키우고 색을 입히니 어떠신지요? 만들어 칠하던 짙은 와인색에 학생용 팔레트에는 없던 홀베인 회사의 섀도우 그린을 섞어 색을 연결합니다. 사실 이리 섞거나 저리 섞어도 색만 원하는 대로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색상명을 알려드리는 것은 기본적인 가이드라인만 제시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도 그때그때 다르니만큼 색을 만드는 것은 정답이 없는 거라고 보시면 좀 접근이 편하실 거예요. 여전히 닦아내거나 수정하면서 세부 묘사로 마무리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림 아래쪽에 형식적으로 깔려있던 도로나 자동차 부분이 면적이 늘어나는 것으로 인해 좀 더 많이 시선을 끌게 되었으니 불가피하게 손을 봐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리는 대상을 이거다 라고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걸걸 하면서 추측할 수 있을 정도의 윤곽은 잡아줘야 그림 안에서 더욱 자연스럽게 표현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킴스아트의 수채화 담당 수산나였습니다.